드디어 제 작업실에도 스피커가 생겼습니다. 와! 제가 요즘 있는데 가사가 도저히 생각이 안 나서 <laughs> 챗GPT 채찍을 때리는 중입니다. 가사 적어. 담백하게 처럼 야채 샌드위치, 초콜릿 이런 식으로 계속 채찍을 때리고 있는데 너무 진부해요. 나보다 나을 수도. 매일매일 아침마다 눈만 뜨면 보고 싶은데 아무것도 살 수 없는데 사랑한다는 한마디 듣고 싶은데 매일 사랑해 너만 사랑해 우리 둘이 세상이 힘들게 해도 난 절대 와! 와! 이지랄. 아, 감사 인사했으니까 봐드릴게요. 멀리서라도 그대의 그 미소를 간직할 수 있어 다행이죠. 힘을 듣다도 Lucky in my love 상상 속 그대가.
전 지금 1번 출근을 끝나고 2번 출근을 하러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시간이 조금 남아서 쉬다 가려고요.
Put y'all on game. The federalists was using town folk to make them richer fast.
진짜 맛있다. 지금 짐을 다 옮겼는데요. 너무 힘들다. 이제 이걸 다시 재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량. 빨간 양말. 아 진짜? 어디? 지유. 지유? 고?
46초나 더 살겠습니다. 1, 2, 3, 4, 42초 살았습니다.
Merry Christmas, we wish you Merry Christmas.
아, 추워. 미니의 최대 단점이 이게 바람이 불면 이렇게 갈기처럼 이렇게 돼. 어? 이런 데서 사진 찍어야 되는 거야?
그니까.
왜 찍는 거야, 근데?
귀여워서.
근데 나
왜?
우주 알람 떴는데? 어? 근데 카메라를 이렇게 해서 찍네?
그러면은?
이렇게 찍잖아.
감자튀김도 시켰어.
열심히 비비는 그녀.
너무 쩍벌 아니야?
아, 다.
걸스 나이스.
이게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뮤비들이 다 짜치냐?
애프터먼데이 건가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귀엽죠?
네, 너무 귀염분행. 안녕. 너무 귀엽게 생겼다.
어쩔 뻔했니?
맛있는 디저트를 사 먹시고 샀어요.
샀어요.
잠시 후 도착 번호는 7711번.
맛있겠다.
얘네?
이거 이렇게 맛있다. 아, 정상.
넓은 컬렉션.
너무 예쁘다 여기.
느낌이 좋다.
응, 미쳤는데? 이 바지 너무 예쁜걸?
오.
오, 예.
버섯. 존귀.
맛있지? 음. 음. 김한지 올렸다.
그러면 또
이번에 <clears throat> 연습실에 이 그랑앤든 사쉐를 냅두려고 사왔어요. 호호. 향은 마린 오키드인데 냄새 진짜 좋고.
일단 여기 걸어뒀고요.
지금 카페 마지막 인사 드리고 왔고요. 렌즈를 사러 가야 합니다. 맨날 똑같은 옷 입고 있는 것 같지만 맞고요. 좀 아쉽긴 한데 카페를 그만두는 게. 근데 지금은 더 집중해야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됐습니다. 레이지 웨이브 많이 가주세요. 사장님이 모르시겠지만. <laughs>
아침밥입니다. 딸기잼 덤. 오늘은 이렇게 입어보았고요. 약간 카리스마 수트로 입을까 했지만 그런 옷이 없습니다.